홍은명찬원입니다. 제가 오늘 주제로 한 당근피리를 한번 좀 이따 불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차입니다. 목차는 소리, 파동, 소리와 관련된 단어, 당근피리 만드는 법, 당근피리 원리입니다. 그리고 실험 결과입니다. 네, 소리란 진원의 진동의 매질로 전달되는 것인데요. 일단 진원은 진동이 나는 원인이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컵을 망치로 쳤을 때 그의 진동이 그 매질인 공기를 타고 우리 귓속으로 오는 게 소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동이란 한 점에서 생긴 진동이 퍼져나가는 현상인데요. 파동도 이렇게 웨이브를 이렇게 파동이 웨이브인데 그 파동을 통해서 우리 귓속으로 들려오기도 하죠. 그리고 매질이란 매질은 파동을 전달하는 물질인데요. 아까 여기서 여기 진원의 진동이 매질로 전달되는 것이라 했는데 이 뜻이 매질은 여기 매질은 파동을 전달하는 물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의 구조입니다. 마루는 파의 가장 높은 꼭대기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마루와 마루 이 간격이 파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은 마루와 반대로 파의 가장 낮은 곳인데요. 일단 골과 골 사이, 마루와 마루 사이가 파장입니다. 그리고 파장은 마루에서 다음 마루까지 또는 골에서 다음 골까지의 거리입니다. 그 다음에 진폭입니다. 진폭은 진동의 높낮이입니다. 그리고 하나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여기서 파장이 짧아질수록 높은 소리가 나고요. 파장이 약간 길어질수록 낮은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당근피리의 실험의 목적입니다. 관악기의 구조와 소리의 관계를 알아보는 게 저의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구멍의 크기 및 개수와 소리의 높낮이의 관계를 알아보는 게 제 두 번째 목적입니다. 그리고 실험의 가설인데요. 첫 번째는 구멍을 크게 팔수록 소리가 높아질 것이다. 이게 제 첫 번째 가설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열린 구멍의 개수가 많을수록 소리가 높을 것이다가 두 번째 가설입니다. 그래서 가설을 모르시는 분들께 말씀드리자면 가설은 실험하기 전 첫 번째 제가 처음에 생각하는 그걸 가설이라 합니다. 예상하고 그렇게 가설을 세운 뒤에 그 다음에 실험의 결과로 확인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당근피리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근을 드릴로 뚫습니다. 이것은 약간 드릴로 틀을 향해서 드릴로 뚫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각도로 돌려가면서 뚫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드릴보다 조각도로 뜨는 게 훨씬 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근을 그림과 같이 자릅니다. 이렇게 보면 당근이 이렇게 울림통이 만든 이런 흔적이 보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당근을 첫 번째로 한번 자른 다음에 가로로 대각선을 잘라주시면 울림통이 완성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가 남는데 남은 당근을 이용해서 위를 조금 자른 뒤에 당근 구멍에 집어넣습니다. 이게 잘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3분의 1만 약간 이렇게 잘라가지고 남는데, 이 이유는 뒤에도 말씀드리는데 여기가 약간 튀어나왔어요. 보이시나요? 여기서 약간 튀어나왔는데 이 튀어나온 이유는 공기가 위로 가기도 하고 아래로 가는 공기가 위로도 아래로 갈라져가지고 이 공기가 맴돌면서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울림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근피리의 구멍을 4cm, 2.5cm로 뚫어줍니다. 여기 울림통 자른 간격하고 이 구멍과 4cm 간격으로 뚫어주고 이 구멍과 2.5cm 간격으로 뚫어주면 더 좋은 소리가 납니다. 네, 당근피리의 원리입니다. 당근피리를 불었을 때 공기의 악기, 진원이 내부를 맴돌면서 악기의 몸체를 진동시킵니다. 구멍을 많이 막을수록 파동이 길어져 소리가 낮게 나는데요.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구멍을 많이 막을수록 파동이 길어져 소리가 낮게 나죠. 이건 리코더 원리랑 비슷한데 이렇게 낮게 나고 이렇게 좀 길게 약간 높게 나고 이렇게, 그리고 점점 높은 소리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근피리 불기입니다. 네, 지금 불었고 그다음에 실험 결과입니다. 구멍의 크기와 소리의 높낮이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열린 구멍의 개수가 많을수록 소리가 높아집니다. 이렇게 열린 구멍의 개수가 많을수록 소리가 더 높아지고 점점 닫을수록 소리가 더 작아지는 것을, 아니, 낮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울림통이 약간 튀어나와야 맑은 소리가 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약간 튀어나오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잠시만요. 약간 빼보면 이렇게 약간 3분의 1로 약간 이렇게 파냈어요. 이것도 소리가 좀 나는데, 잠시만요. 이게 약간 이건 실패작이라서 약간 잘 안 되고요. 그리고 네, 이상 발표를 마치기 전에 제가 만들었던 당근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맨 첫 번째 만들었던 당근 1호고요. 그리고 그 두 번째 만들었던 약간 실패작인 당근 2호. 그 다음에 약간 세 번째 만들었던 이 당근. 여기서는 뒤를 약간 막아서 이렇게 소리가 안 나게끔 했는데 약간 실패했고, 그리고 이것도 역시 좀 실패를 했죠. 이 다섯 번째 당근에 약간 소리가 나고 성공을 했습니다. 이건 약간 소리가 안 나는 이유가 있는데, 이것은 약간 많이 당근이 약간 수분이 없어지면 약간 소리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신선도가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있어갖고. 이게 그리고 제가 진짜 아까웠던 경우인데 모르고 끼워서다가 이게 찢어져가지고 이것만 안 찢어지면 낼 수 있었거든요. 4개짜리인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게 제일 잘 부러지는 것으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